좋은 아침입니다. 구월 이십오일 오늘의 보험 재테크 이슈 보타쿠가 전합니다. 먼저 고령화의 노인질병 사망률이 급증하면서 한국인 삼 대 사망 원인이 바뀌었습니다. 이 기사부터 보도록 하고요. 자살률이 오 년 만에 증가세로 돌아섰습니다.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제에 이어서 오늘은 김포 요양병원 화재 사고에 대해서 어, 이야기 드리도록 하고요. 여기에 더불어서 간병살인이라고 추정되는 그러한 사건도 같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재테크 관련 기사로는 건물 임대인 동의 없더라도 상가보증금 보험을 가입할 수 있게 제도가 개편된다는 내용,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상위 일 퍼센트 다주택자가 일 인 평균 일곱 채의 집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네, 이 내용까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험 관련 기사 보도록 할까요? 아, 네, 일단 자, 우리가 삼 대 사망 원인 하면 일단 암, 그 다음에 심장질환, 그 다음에 뇌질환이었는데 이 뇌질환이 사 위로 밀려나면서 삼 위로 폐렴이 올라, 올라왔습니다. 역시나 고령화에 따른, 어, 결과고요. 고령화에 따른 이러한 노인 사망 그 률이 급증하면서 이렇게 그 통계 우리가 늘 영업할 때 얘기했던 삼 대 사망 원인, 삼 대 사망 원인 언급했던 것들이 바뀌게 됐습니다. 자, 간단하게 주요한 내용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면은요. 자, 먼저 인구 고령화 현상이 심화되기 때문에 십 대 사망 원인이 바뀝니다. 여기서 일단 새로 들어온 게 뭐냐면 알츠하이머입니다. 알츠하이머가 구 위로 진입했습니다. 과거에는 십 위 밖에 있었던 알츠하이머가 이번에, 어, 꾸준히 그 사망이 증가되면서 구 위 안으로 들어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전년 대비 무려 이십이 점 오 퍼센트나 주-, 느-, 증가하면서 사망원인 구 위로 들어왔고요. 뿐만 아니라 알츠하이머와 함께 혈관성 치매, 상세 불명 치매를 집계한 치매 살-, 사망률을 합쳐보면 예, 육 위 수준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아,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결국은 고령화에 따른 사망 원인의 그 결과들이 이제, 어, 달라지, 사망을 이끄는 그 원인들이 결국 달라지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폐렴 같은 경우가 이제 삼 위를 차지하는 겁니다. 어, 지난해 같은 경우에 대비해서 무려 이십 퍼센트 증가하면서 뇌혈관 질환을 사 위로 밀어내고 삼 대 사망 원인으로, 어, 올라섰습니다. 그리고 특히, 어, 지난해 겨울에 그 기온이 굉장히 이제 낮아지면서 고령 인구에 대한 면역력이 약해지면서 사망이 늘어났다라고 합니다. 물론 이러한 이제 그 시기적인 이, 이 효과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내년 통계 어떻게 반영될지는 모르겠지만, 어, 여하튼 이러한 그, 그 계절적인 환경적인 요인도 어, 작용을 하면서 이런 통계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자살 같은 경우는 다 아시다시피 베르테르 효과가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는데, 뭐 아시다시피 유명인이 자살하게 되면 이게 이제 사회적 영향력이 커서 이를 통해서 같이 따라 자살하는 그러한 이제 좋지 않은 그러한 영향을 미치는 건데, 이번에 자살 통계 자료를 보니까 결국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늘어났고요. 이제 돌아선 거죠. 줄어들다가 뿐만 아니라 일, 삼, 칠월에 되게 많이 증가됐는데 그때 보니까 유명인이 자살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자, 자살 얘기는 조금 더 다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역시 일 위는 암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관련 통계를 집계한 이래로 일 위를 놓치지 않은 게 암이고요. 남성 암 사망률인 여성보다 일 점 육 배 높았습니다. 그리고 이 위는 역시나 심장질환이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쭉 이제 통계 자료를 보게 되면, 어, 전체 이제 지난해 전체 사망자는 이십구만 팔천팔백이십 명으로 이천십칠 년보다 사 점 칠 퍼센트나 증가했다라고 합니다. 자, 뭐 다시다시피 이제 고령화, 저성장 뭐 이런 얘기를 할 때 우리가 고령화, 고령화 하면서 늘 얘기하는 게 저출산인데, 자, 노인 인구가 많아지다 보니까 분명히 노인 인구 사망 그 숫자가 늘어날 것은 당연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태어나지 않다 보니까 이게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거죠. 무튼, 어, 삼 대 사망 원인이 바뀌었다는 것이 매우 중요할 거고요. 이를 통해서 보험 상품의 세일즈 구조나 또는 상품을 개발하는 구조에도 좀 영향을 미칠 것으로 좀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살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살에 대한 신문 기사가 에, 갑자기 나타나지 않네요. 뭔가 문제가 있나 본데 잠시만요. 네, 나타났습니다. 아, 자살은 이천십삼 년부터 꾸준히 줄어들다가 이천십칠 년을 기점으로 해서 저점을 찍고 이천십팔 년에 다시 십 퍼센트 가까이 늘어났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여러 가지 영향을 미치는 것 중에 베르테르 효과도 있고, 그 다음에 소득 격차가 오 점 사칠 배로 사상 최고치를 찍으면서 이거에 대한 그 어떤 이제 효과죠. 결국은 어, 자괴감이라든가 열등감 이런 것들이 영향을 미치면서, 어, 자살률을 높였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얼마나 많이 자살할까요? 상상을 초월하는데요. 하루에 무려 삼십팔 명이 자살한다라고 합니다. 하루에 매일 삼십팔 명이 자살을 하고 있고요. 특히 십 대와 삼십 대 자살률이 엄청나게 늘어났다라고 합니다. 경기가 어렵다 보니까 사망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굉장히 좋지 않은 그 결과의 기사 내용인데, 어, 뭐 저도 솔직히 에스엔에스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 에스엔에스를 하다 보면 어, 뭐 굉장히 좋지 않은 감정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뭐 상상을 초월하는 그러한 것들, 물론 이거는 자신에게 달린 거지만 어, 그런 것들을 무시하지 않고 넘어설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요번에 해외여행을 갔다 왔는데 제가 어, 그 지인의 도움으로 처음으로 비즈니스석을 타봤거든요. 무료로요. 근데 딱 타, 타고 갔다 오는데 뭘 느꼈냐면은 어, 설국열차가 딱 느껴지더라고요. 정말 아, 돈이 좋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정말 어, 동남아를 갔다 오면 되게 편하게 갔다 올 수 있구나라고 하면서도 뭐 라운지 가면서부터 해서 식사가 막 코스 요리 나오고 뭐 신라면 블랙 시켰더니 뭐 정말 맛있게 나오고 어, 자리에 앉자마자 스튜어디스가 와가지고 무릎 약간 이제 무릎 꿇듯이 앉아가지고 내가 전담 그 스튜어디스라고 하면서 불편한 점에서 언제나 얘기하라고 이런 걸 얘기하는데 저는 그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무튼 이러한 소득 격차 결국은 자살을 증가시키는 큰 요인이, 요인이 되는데 일단 경제가 좀 좋아지고 이런 것들이 줄어들어서 중산층이 많아지면서 어, 이러한 자살률이 좀 떨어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자, 김포 요양병원 불. 결국은 또 인재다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신문을 통해서 아마 접해보, 접하셨을 텐데요. 자, 비상벨은 울렸, 울렸지만 결국 스프링클러는 또 먹통이었다라는 얘기입니다. 다행히 아홉 시 삼 분께 화재가 나가지고 직원들이 출근했었기 때문에 큰 피해로 이어지진 않았는데 문제는 거동이 불편하시다 보니까 본인 스스로 이동을 못하다 보니까 그거에 비해서는 생각보다 피해가 컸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뭐 다시다시피 이제 스프링클러가 작동하지 않으면 화재 진압에 굉장히 조기 진압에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데 어, 점검을 했는데 문제는 없었는데 스프링클러가 결국은 어, 그 작동하지 않았다. 어, 어제에 이어서 또 이것도 좀 문제가 됩니다. 뭐 어제는 사실 이제 스프링클러가 법적으로 어, 그 이제 설치하지 않아도 됐을 때 건물이 지어졌기 때문에 어떤 그 피해 규모가 커진 거고, 오늘은 오늘 이, 이번 사건은 어, 검사를 했는데 이상이 없다 그랬는데 작동을 안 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 부, 이 부분이 어, 이, 이 화재에 또 굉장히 큰 쟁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 슬픈 일이죠. 간병살인, 간병살인. 정말 어, 뭐 이게 공감한다라는 표현을 함부로 쓰면 안 되는데 정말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어려우면은 어, 뭐 예를 들어서 그 죽이고, 어, 가족을 죽이고 자기도, 어, 스스로 목숨을 끊겠습니까? 사십 대 여성이 그 숨진 채 발견했는데 이 여성이 뇌경색을 앓아온 여성인데 알고 보니까 목, 목이 졸린 채 숨져 있었고 사십팔 세 아버지가 발견했는데 어머니도, 어, 육십팔 세인 어머니도 아파트 인근에서 의식을 잃은 채 쓰러진 걸로 발견됐습니다. 뭐 어머니는 그, 그 이제 수면제와 같이 함께 발견됐고 또 우울증 치료도 받았다고 하는데 정말 그 가슴 아픈 사연이죠. 그러니까 이러한 일들이 좀 없어, 없어진 이런 사회의 약, 약층들을 보호하는 그런 제도들이 좀, 어, 든든해져야 될 텐, 든든해져서 이러한 사건이 좀 없었으면, 없어졌으면 합니다. 그리고 재테크 관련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주, 서울보증보험에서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전세보증보험 같은 것도 끊고요. 또 우리가 뭐 보증보험도 끊고 하는데, 자, 원래 이제 임, 임, 임차인이, 어, 이런 경우가 있죠. 나중에 이제 임차를 이제 계약을 종결하거나 또는 뭐 일이 있어서 이렇게 나가게 될 때 그 임, 임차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되면 뭐 특히 이제 상가라는 분들은 이, 이 생업에 이제 연결되기 때문에 굉장히 그 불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어, 물론 이제 전세금을 빼는 건 더 중요하겠죠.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집이기 때문에 이런 거를 이제 할, 어, 그 임차 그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될 때 그거를 보증보험회사에서 미리 주는 거를 이제 보험으로 만들어 버리는 건데, 이게 가입할 때 뭐, 뭐 아시잖아요. 상가 건물의 그, 그 임대인에게 이 그 본인 인증을 받아야 되는 그런 절차를 거쳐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웠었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것이 이제 절차를 거치지 않고 본인이 가입할 수 있다. 어, 보증금 구억 원 이하, 임차기간 일 년 이상인 상가 건물 임대차 계약을 맺은 임차인이 이거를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중고차 거래 시 이제 주행거리를 자꾸 조작하다 보니까 여기서 피해들을 많이 입다 보니까 구매자들이 보험개발원의 정보 제공 업무 범위가 확대되면서 이것도 이제 열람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요런 좋은 내용도 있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요것도 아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뭐, 뭐 설국열차 얘기죠. 자, 우리나라에 십 년간 주택이 사백구십만 채 늘어났다라고 합니다. 어느 정도 늘어간, 늘어났냐면 이천팔 년에 천오백십만 채에서 자, 지난해 천구백구십만 채로 십 년간 사백팔십구만 채가 늘어났는데, 이 늘어난 주택에, 어, 보유하는 것들이 이제 그 따져 보니까 결국은 그 사백오십이만 채에서 칠백만 채로 다주택자들이 보유한 그 물량이 무려 오십, 거의 오 퍼센트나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십 년 동안 사백팔십구만 채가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이천팔 년에는 다주택자가 사백오십이만 채를 보유하고 있었는데 작년을 보니까 칠백만 채를 보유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격차가 이백사십팔만 채고 이게 무려 오십오 퍼센트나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늘어난 주택의 반 이상을 다주택자들이 결국은 또 보유하게 된 거라는 거죠. 그래서 평균을 내보니까 상위 일 퍼센트가, 상위 일 퍼센트가 어, 이백사십팔만 채 중에 오십사만 이천칠백 채를 보유하게 독식했고, 이 사람들이 평균 몇 채를 보유하고 있냐면 무려 일곱 채나 보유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천팔 년엔 삼 점 오 채였는데 무려 이백 퍼센트, 두 배나 늘어났다라고 합니다. 어, 저는, 어, 집이 없는데, 예, 집을 일곱 채나 보유하고 있으니까, 어, 부러울 따름입니다. 무튼 뭐, 어, 우리나라 그 뭐 베이비부머 세대라고 하죠. 베이비부머 세대들은 뭐 부의 비중이 부동산에 쏠려 있는 것도 다 아실 거고요. 우리나라 베이비부머 세대들이 이제 산업화의 수혜주, 수혜주들이었죠. 그 산업화의 수혜주들이 뭘로 돈을 벌었냐면 다 아시다시피 부동산으로 부를, 어, 늘렸고 또 한 번 또 뻥튀기 했던 그러한 세대들이죠. 그래서 뭐 강남 불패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결국은 어, 부동산도 철저하게 인플레이션 자산이기 때문에 현금을 보유하거나 이런 것보다 돈이 있다라면, 예, 부동산 투자를 하는 것이 당연히 뭐 좋은 투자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보고요. 제가 아직도 좀 목소리가 좋지 않습니다. 예, 그 이해를 해주시고 어제보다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